먹인 거 복수하겠어. 너의 먹방 음식 내가 다 먹어버릴 거야. <laughs> 불닭 쌈탕으로 완전 맛있겠는데? 먹어봐야겠다.
뭐야 누나, 몰래 나오려고 안 나온 거였어? 아싸, 걸렸다.
이봉두 너는 먹방 못 찍어. 먹어봐야지. 음. 아! 아, 이거 왜 이렇게 매워? 아, 그냥 불닭이 아니었나? 아, 나, 안 매운 만두! 만두 먹어야겠다. 뭐야? 아! 이거 왜 이렇게 짜? 아, 짜, 짜! 음, 떡볶이, 떡볶이, 떡볶이! 아, 매워, 매워! 뭐야, 이거 그냥 떡이 아니잖아! 아, 매워, 매워! 아! 먹인 거 복수하겠어. 너의 먹방 음식 내가 다 먹어버릴 거야. <laughs> 불닭 쌈탕으로 완전 맛있겠는데? 먹어봐야겠다.
뭐야 누나, 몰래 나오려고 안 나온 거였어? 아싸, 걸렸다.
이봉두 너는 먹방 못 찍어. 먹어봐야지. 음. 아! 아, 이거 왜 이렇게 매워? 아, 그냥 불닭이 아니었나? 아, 나, 안 매운 만두! 만두 먹어야겠다. 뭐야? 아! 이거 왜 이렇게 짜? 아, 짜, 짜! 음, 떡볶이, 떡볶이, 떡볶이! 아, 매워, 매워! 뭐야, 이거 그냥 떡이 아니잖아! 아, 매워, 매워! 아! 먹인 거 복수하겠어. 너의 먹방 음식 내가 다 먹어버릴 거야. <laughs> 불닭 쌈탕으로 완전 맛있겠는데? 먹어봐야겠다.
뭐야 누나, 몰래 나오려고 안 나온 거였어? 아싸, 걸렸다.
이봉두 너는 먹방 못 찍어. 먹어봐야지. 음. 아! 아, 이거 왜 이렇게 매워? 아, 그냥 불닭이 아니었나? 아, 나, 아니야, 만두, 만두 먹어야겠다. 아, 아, 매워, 매워! 뭐야, 이거 그냥 떡이 아니잖아! 아, 매워, 매워! 아! 먹인 거 복수하겠어. 너의 먹방 음식 내가 다 먹어버릴 거야. <laughs> 불닭 쌈탕으로 완전 맛있겠는데? 먹어봐야겠다.
뭐야 누나, 몰래 나오려고 안 나온 거였어? 아싸, 걸렸다.
이봉두 너는 먹방 못 찍어. 먹어봐야지. 음. 아! 아, 이거 왜 이렇게 매워? 아, 그냥 불닭이 아니었나? 아, 나, 아니야, 만두, 만두 먹어야겠다. 아, 아, 짜, 짜! 음, 떡볶이, 떡볶이, 떡볶이!
아, 매워, 매워. 아, 이거 그냥 떡이 아니잖아. 아, 매워, 매워. 아! 이거 복수하겠어. 너의 먹방 음식 내가 다 먹어버릴 거야. <laughs> 불닭 쌈탕으로 완전 맛있겠는데. 먹어봐야겠다.
뭐야 누나, 몰래 나오려고 안 나온 거였어? 아싸 걸렸다.
이봉두 너는 먹방 못 찍어. 먹어봐야지. 음, 음. 아! 아! 이거 그냥 떡이 아니었나? 아니야, 나도, 나도 먹어야겠다. 아! 아! 아, 매워, 매워. 아, 이거 그냥 떡이 아니잖아. 아, 매워, 매워. 아! 이거 복수하겠어. 너의 먹방 음식 내가 다 먹어버릴 거야. <laughs> 불닭 쌈탕으로 완전 맛있겠는데. 먹어봐야겠다.
뭐야 누나, 몰래 나오려고 안 나온 거였어? 아싸 걸렸다.
이봉두 너는 먹방 못 찍어. 먹어봐야지. 음, 음. 아! 아! 이거 그냥 아니야, 나도, 나도 먹어야겠다. 아, 매워, 매워. 아, 이거 그냥 떡이 아니잖아. 아, 매워, 매워. 아! 이거 복수하겠어. 너의 먹방 음식 내가 다 먹어버릴 거야. <laughs> 불닭 쌈탕으로 완전 맛있겠는데. 먹어봐야겠다.
뭐야 누나, 몰래 나오려고 안 나온 거였어? 아싸 걸렸다.
이봉두 너는 먹방 못 찍어. 먹어봐야지. 음, 음. 아! 아! 이거 그냥 떡이 아니었나? 아니야, 나도, 나도 먹어야겠다. 아, 매워, 매워. 아, 이거 그냥 떡이 아니잖아. 아, 매워, 매워. 아! 먹인 거 복수하겠어. 너의 먹방 음식 내가 다 먹어버릴 거야. <laughs> 불닭 쌈탕으로 완전 맛있겠는데. 먹어봐야겠다.
뭐야 누나, 몰래 나오려고 안 나온 거였어? 아싸 걸렸다.
이봉두 너는 먹방 못 찍어. 먹어봐야지.